바이비.
어!
오?
야!
우와!
봤다 안 봤다 게임 해, 너. 나 봤어, 너. 어, 달팽맨!
뭔가!
이번에 해볼 게임 컨텐츠 워링.
이거다. 문 닫아.
다이브벨을 이용하여 심해에 들어간 뒤 온갖 괴물들과 무서운 것들을 촬영하고 스푹튜브에 올려 조회수를 얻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주의! 뒤로 갈수록 시끄러워지니 구독을 눌러주세요. 어, 얼굴 반짝반짝거려.
아, 가까이 오지 마. 여기로 가야 되나 보다.
어?
Oh, shit. Oh, shit.
어, 여긴 어디지? 오른손의 법칙을 이용하자.
한 명이 쓰면, 오, 누구셔? 저분은 누구셔? 어? 어! 아! 야, 나 잡혀간다, 잠시만. 아!
내가 보고 싶을 거야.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아!
Run away, run away, run away.
아!
어? 아, 끌려간다. 탈출, 비상, 어? 예? 아니, 이상한 뭐야, 촉수괴물한테 당했어.
오?
넌 달팽이도 아니야.
안녕하세요.
달팽이야.
완벽한 날팽이야? 어. 오.
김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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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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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아무 일도 없었어.
뭐야, 아까랑 똑같은 데인데?
여기
어, 뭐야. 오, 오, 쉣?
제가 해고를 주었습니다.
<laughs> 오!
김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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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저 달팽이 아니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달팽이를 만났습니다. 인사하세요. 달팽이입니다. 뭐야? 아,
야. 이 게임 왜 이렇게 어렵냐? <laughs>
아 진짜 이, 야, 나 에바야 이거. 야,
아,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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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 이 게임 처음 하는 거 아니야?
나 아까 그 위를, 야, 그 이상한 빨려 들어가는 애한테 두 번 죽었어 나.
어, 나 그때 보고 있었어.
그러니까 아이, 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나 몰라.
<laughs> 우와, 뭐야, 이거?
자, 둘이서 다니면 무서, 무엇이 무서우랴.
오?
자, 청취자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엄청난 걸 찾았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후!
어떻게 지나가, 이거?
자, 청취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친구 한 명을 잃었습니다. 자, 정말 아쉬운 결과고요. 저는 나가겠습니다. 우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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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 누구셔?
그러니까 이 친구 누구지?
야, 저분은, 아, 야, 옆에, 옆에, 옆에. <laughs>
오!
이분은 누구셔?
돼지다, 돼지. 뭐야, 너한테 간다.
어?
자, 영어 공부 시간. 거북이는 영어로 turtle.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가야겠다.
<laughs> 리모트가, 네.
I don't know. 어, 공장 같은 곳에 와 있습니다.
어?
What was that?
야야야야야야야야야, what is that? What is that?
빨려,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어, 빨려 들어간다. 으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와, 와, 와.
어, 도망가, 도망가, 일단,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I don't know. <laughs> 도망가.
굉장히 빠릅니다, 저 녀석. 아!
아!
Jumping, jumping. 오, 개지렁이 man.
어, 어, oh, shit, oh, shit, the fuck is that?
What is this?
가서 한번 물려볼래?
오케이. 우후! 도망가! 오.
어이구, 어, 어, 어?
야, 총 같은 거 쏠 것 같이 생겼는데? 뭐야 이거!
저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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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 깜짝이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언제부터 있어? 야, 너 뒤에 거북이도 있어!
아, 잠시만, 잠시만.
<laughs> It's me, Mario!
야, 여기, 여기 죽나 한번 확인해봐.
야, 엄마, 일로 와봐.
얘네.
엄마, 와봐. 어?
와봐, 이- 와, 뚫고 와, 뚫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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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않은, 뭐야, 저 휘핑크림 기계! 야, 조용히 가.
아, 싫은데? 어이구.
아, 조용히 가라니까, 이렇게 조용하지 못한 청년.
어, 야, 야, 두 마리야, 두 마리야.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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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어, 팩맨!
어이구.
뭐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큰 거. 어, 살려주세요!
오, 씨!
에헤.
아, 야, 확실히, 확실히 잘했어, 우리 이번 판. 분이셔?
점핑, 점핑. 오, 개지렁이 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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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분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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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어, 살려주세요!
오, 씨! 야, 천백 명, 나이스.
어허, 자러 가야지.
아, 이렇게만 하자. 어, 우리 이렇게만 하면 돼.
자, 여긴 어디죠? 그냥 공장 같은 곳이잖아. 갈비.
갈비.
어!
오?
야!
오! 오, 야, 야, 야!
또 나야?
아, 카, 카메라 던져, 카메라 던져!
야, 날 기억해줘! 야!
아, 기억해줄게, 기억해줄게.
아, 나 풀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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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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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풀어줘! 야, 풀어줘! 야, 풀어달라고! 뭐야!
병원비 청구서 나왔잖아.
너가 나 버렸잖아.
갈비다. 갈비다, 갈비.
자, 갈비입니다.
갈비. 아, 카, 카메라 던져, 카메라 던져.
날 기억해줘!
아, 기억해줄게, 기억해줄게.
야!
아, 야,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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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 나 풀어줘! 풀어줘! 야, 풀어줘! 야, 풀어달라고! 뭐야!
아, 거북이 뭐야, 거북이 뭐야? 뭐 할까?
생존용 후크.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해봐. 아!
너 써봐.
야, 배터리가 왜 이렇게 빨리 달아?
<laughs>
이것만 있으면 나도 쪽쪽이한테 잡혀서 살아남을 수 있어.
어, 근데 여긴 어디실게요?
아, 겨우 이 정도로 쫄다니 하찮군. 간다! 어, 그, 아!
어? 오! 아! <laughs>
그 땅, 땅 거북이 나오는 곳 아니야, 이거?
어, 문어 나왔던데.
문어였어?
어! 어!
Hello, our subscribers!
어, 쉣!
으아! 난다, この토네이도와!
가지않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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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않지.
으아!
도망가, 도망가.
아! I don't wanna die! 아! 아! 나왔어, 나갔다고! 아! 아, 진짜 개억울하네, 진짜. 내 왜. 아! 아, 나, 나, 아이, 뭐, 우리 길 잃은 거 알지?
어!
아하, 이번엔 너 차례구나.
Holy shit! The fuck is that? 뭐야 이거?
자, 제 친구가 지금 끈끈이 주걱한테 잡혔어요. 인사해.
아, 반갑고. <laughs> 아, 도와줘, 그냥.
아이고, 손, 손전등 좀 줄래?
아, 그래.
갔다. 야, 나 길 잃었어. 뭔 소리야? 야, 딱대, 딱대, 너 누구야? 봤어? 봤다 안 봤다 게임해? 안 돼, 너. 어.
뭐 있었어? 아!
아하, 이번엔 너 차례구나.
Holy shit! The fuck is that? 뭐야 이거?
<laughs>
아, 반갑다. 아, 도와줘, 그냥.
바닥에서 이거 주웠어.
뭐? 어, 나 이거 봤어. 너 뭐야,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야?
전기!
전기? 아, 아! <laughs>
<laughs> 가보자.
가보자!
오.
뭐야?
오.
어이!
안 돼! 하등한 것. 너 뭐야, 너. 야, 일로 와봐. 돌진해봐, 돌진! Come on! 뭐냐, 이건? 아이씨. 찌찌찌찌. 잘 가라, 애송이.
오케이, 가보, 가보자고.
충전! 충전! Recharge! 뭐야! 아까 나 충전할래.
몰라, 몰라. 일단 가, 일단 가.
이거니? 어, 이거다. 어머나, 깨라보네!
아! <laughs> 아니, 아니, 아!
가자! 뭐야, 여기 어디야? 어, 문어거북 맨?
그분, 그분. 어, 그분이셔, 그분이셔.
어머나, 깨라보네!
아!
아!
왜, 왜, 아!
아, 내 전기 충격기! 아!
아니. 먼저 가.
그래.
오?
야!
봤다, 안 봤다, 게임, 봤다, 안 봤다, 게임.
야, 봤다. 난 봤어. 난 분명 봤어, 나는. 봤다, 안 봤다, 게임 해, 너. 나 봤어, 너. 이마. 엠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오, 긴팔 원숭이!
어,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임마. 안 된다, 임마야.
야, 긴팔 도로나기, 맨! 안녕하세요?
야, 폭탄 던져, 폭탄 던져.
뭔 소리야? 같이 가요. 어, 뭐야, 저거.
아!
뭐야, 저거. 야, 야. 와, 파,
야, 쟤 폭탄, 폭탄 던지다가, 씨.
야, 저 또라이야, 이가 저거.
올라가, 올라가.
야, 마, 줘봐.
<laughs> 올라가.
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야, 너 봤어. 너 이름 기억했어, 너. 와! 아! 어우, 많이 아파 보여요. 어우, 쉣, 맨! 봤어, 너 이름 기억했어, 너. 와! 가. 아! <laughs> 너 이름 기억했어? 아!
인데?
레이저 왜 달아놓은 거야?
뭐야, 저거, 저거 뭐냐?
야, 거북이다!
야, 잠시만.
죽기 싫어요, 죽기 싫어요! 에, 에, 에.
아,
뭐야?
어?
뭐야? 로봇? 오!
뭐야, 야, 뭔가, 뭔가, 뭔가.
찍어, 찍어, 찍어! 너 찍어야지! 너 저걸 찍어야지, 너는!
너, 너가 찍어.
그러니까 너는 하등 생물이니까 못 찍겠지. 뭐야, 어디 갔어? 에이? 뭐야, 이거?
내가, 내가 드릴게, 그러면.
나 이거 줍질 못하는데?
야, 야, 야.
아니, 달팽이다.
까복, 까복.
달팽이다. 보여주마! 와타시노 카, 심, 칼! 에잇!
오?
아!
자, 돌아왔어.
하하하하하.
<laughs> 어, 어, 쉣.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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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떡해, 너 어떡해. <laughs> 아, 잠시만.
야, 거북이다! 죽기 싫어요, 죽기 싫어요!
오, 불탄다.
야, 너 개 하등 생물이야!